이나야, 복숭아.
이게 복숭아야, 이나야. 먹어봐. 어때, 맛이?
만세! 맛있다, 만세! 아, 또 줄게, 또 줄게, 또 줄게.
오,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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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주세요 해, 이나야.
여기.
엄마, 내가 하나 통째 먹었다.
잘했어. 이안이 많이 많이 먹어.
이안이도 먹는 거 한번 보여줘봐. 어디 보여주세요. 통째로 먹는 거 보여주세요. 아유.
아이고.
이나 또 먹을 거야?
<laughs>
아이고, 좋아. 복숭아 맛있어?
네.
어? 저기서 들리는 것 같은데? 이나야, 복숭아 맛있어?
나, 나 그거, 나 이거 아닌데.
이나 아니야? 어. 너 누구예요?
나 신이야.
아, 그렇구나. 이나야, 복숭아 맛있니?
그런 거야, 방금?
어우, 잘 먹어.
응.
응.
맛있어요? <laughs> 찍지 마요.
안녕.
어우, 눈빛 봐.
에이.
에이, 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나도.
이안이도 찍어줘요? 우와. 잘 먹네, 우리 이안이. 어이? <laughs>
아,
우리 이나 지금 신세계를 맛봤어. 이렇게
아니, 이렇게 모여있는 게 좋아.
이안이 이렇게 가족끼리 모여있는 게 좋아?
응.
그래? 아빠도 그래.
나도 그래.
음,
사이좋게 지내라.
음.
좋아. 응. 어? 다 먹었나 봐.
오빠 거 먹으러 간다. 오빠 거 이제 다 먹었지롱.
이나 여기 또 있어.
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
이안이가 이나 줘. 응? 야.